안녕하세요. 로레알 프로페셔널 파리 교육팀 박소영입니다. 우아하고 클래식한 베이지 컬러를 원하는 고객에게 시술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탈색모에서 베이지 컬러 결과를 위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칠 점 이삼을 사용하겠습니다. 탈색모의 모델입니다. 레벨 스케일로 레벨을 진단합니다. 두피로부터 삼 센티미터까지는 팔 레벨, 나머지 길이는 십 레벨입니다. 완벽한 케어를 위해 메탈 디엑스를 사용합니다. 메탈 디엑스는 모발 내부의 금속 성분을 비활성화시켜 예상치 못한 시술 중 이상현상을 방지하고 손상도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며 윤기나는 컬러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클래식한 뉴트럴 톤을 표현하기 위해 칠 점 이삼을 선택했습니다. 뿌리에서 삼 센티미터까지 원터치, 길이는 바로 연결합니다. 샴푸대로 이동, 드라이 에멀전으로 시작합니다. 물을 적시지 않은 상태에서 염모제를 풀어주듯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그리고 물을 적셔 이에서 삼 회 반복합니다. 깨끗하게 헹궈내고 샴푸. 사용할 메탈디엑스 샴푸와 마스크는 모발에 금속 성분이 누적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메탈디엑스 샴푸의 풍성한 거품으로 깨끗하게 헹궈냅니다. 메탈디엑스 마스크로 부드럽게 마무리. 로레알 세리엑스퍼트 라인의 베스트셀러 텐인원 스프레이 세럼을 모발 건조 전에 도포하고 말려줍니다. 마지패션으로 완성하는 우아한 클래식 베이지, 로레알 프로페셔널 파리 베이지.